미국 NASA와 같은 우주항공청 개청은 윤석열 정부의 공약사항이자 국정과제 가운데 하나입니다. 정부의 우주청 특별법을 비롯해 관련 법안 세 개가 국회에 올라갔지만 아직 상임위에서 논의조차 제대로 시작되지 않았는데요. 정부가 목표로 세운 우주청 연내 개청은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양훼영 기자입니다.
정부가 지난 사월 국회에 제출한 법안입니다. 우주항공청 설치를 위해 특별법을 제정하기 위함인데 시행일에 보면 공포 후 육 개월 후라고 명시돼 있습니다. 우주청은 기존 정부 조직과 달리 새로운 직제와 예산 등의 조치가 필요해 법 통과 이후 실제 개청까지 준비 기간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이 때문에 정부 목표대로 올해 안에 우주청이 개청하려면 이달 삼십 일에 열리는 본회의에 우주청 특별법이 상정돼야 합니다. 하지만 여야는 증인 출석 여부를 놓고 대립하다 법안 제출 한 달 반 뒤인 지난달 이십사 일에 국회 과방위 전체 회의에 처음으로 특별법을 상정했으며 이마저도 제대로 된 논의가 이뤄지지 않았습니다.
자꾸 발목 잡기 한다는 말은 사실과 다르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우주 전담기구 설치에 대해서 누가 반대를 합니까?
국가우주위원회 소속의 본부를 설치해서 하나의 또 다른 개념으로 자꾸 내니까 저희들이 답답해서 그런 겁니다. 저희들 협조해 주십시오.
소위원회에서 법안 심사 과정을 거쳐야 하는데 정부 입법안에 대한 검토 의견서가 백 페이지가 넘고 야당이 발의한 우주청 관련 법안도 있어 심사 과정이 간단치 않습니다. 제정 법률안인 우주청 특별법은 국회 상임위 공청회도 열어야 하며 이후 과방위 전체 회의에서 법안 의결 후 법사위를 거쳐야만 본회의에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을 남은 육 일 안에 진행하기엔 물리적으로 어려워 보입니다.
관계부처 협의 등을 미리 진행함으로써 특별법이 국회에서 통과되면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우주항공청이 출범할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누리호 삼 차 발사 성공 이후 국내 우주 관련 전담기관의 필요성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주청 연내 개청이라는 목표에만 매몰되면 법안 검토와 심사가 부실했다는 비판을 피할 수 없으며 우주청이 우주정책 총괄 기능 또한 제대로 구현할 수 있을지 의문으로 남게 됩니다. YTN 사이언스 양우영입니다.